그만하라 이렇게 얘기한다면 네타냐후 총리 입장에서 어느 정도를 받아들여요?
대주, 아, 부, 아, 여기가 서우창인가?
사실 뭐 초기에는 어 굉장히 위태위태해서 아이에스 멸수준으로 하마스에 대한 파도가 나섰지만 어 생각보다는 지금 어 이스라엘의 피해보다도 훨씬 많은 삼천 명 이상의 이제 많은 이제 민간인이 이제 죽어나가고 있고
서우창 톨게이트죠? 서우창 톨게이트 지나가요.
네.
어 이스라엘 여론도 국제 여론이 나빠지니까 이스라엘 여론도 조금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한 일주일 전과는 상황이 굉장히 많이 바뀌어 있는 상태고요.
네.
거기다가 이제 설상가상으로 결정적으로 어제 어 병원이 이제 어 폭격되면서 전 세계가 거의 분노로 돌아선 것 같습니다.
네.
어, 이 소위 말하는 바이든의 네타냐후 총리 정상회담 전에 병원 폭발하는 변수가 생겨서 굉장히 우려스러운 면이 있지만 오히려 거꾸로 생각하면은 충분한 대비 없이 지상군이 투입됐을 때 뭐 시가전이라든지 게릴라전을 통한 어 이제 그 작전의 효과를 확신할 수 없는 상태가 이 두 가지 측면 때문에 조금은 주저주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바이든 방문으로 어 지상군 투입 없이 휴전에 들어갈 수 있는 뭐 결정적인 변곡점이 되면 뭐 최상의 시나리오겠죠.
네. 그러면 인질도 인질 문제도 해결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시는 건가요?
지금 뭐 단번에 해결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 오십 년 동안 해결되지 못했던 문제가 어떻게 해결되겠습니까?
인질 문제 말입니다.
어, 그렇죠. 인질 문제는 어, 이집트나 지금 카타르가 사실은 하마스가 굉장히 가깝습니다. 나라가 가지고 있는 카타르가 앞장서서 인질 문제는 지상군 투입과 별도의 two track으로 지금 협상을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
네.
하마스도 아이에스나 알카에다처럼 팔레스타인 바깥에서 테러를 한 적은 없습니다. 물론 자기의 그 생존을 지키기 위한 유리한 그 방패 카드로 인질을 쓰겠지만 어, 이제 아이에스처럼 무분별하게 국제사회를 향해서 인질을 살해하거나 어, 협박, 어, 위해를 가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여사님,
그런 면에서 어, 막판에 그 큰 손상 없이 구출될 가능성이 있고 그걸 우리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민간인 마을을 급습해서 민간인들을 많이 살해했는데 인질을 살해할 가능성은 없다라고 하면 너무 낙관적인 전망 아닙니까?
음, 고생 많지?
그렇습니다. 뭐 전쟁이나 변수가 많기 때문에 근데 이제 사실 오십 년 만에 처음으로 뭐 이스라엘 공격에서 하마스가 민간인을 죽였지만 이제 하마스 입장을 보면은 어 지난 십 년 동안에 이스라엘에 의해서 이제 살해당한 팔레, 하마스 가자 지역의 민간인이 금년만 해도 육백 명, 육천오백 명 정도 됩니다.
어, 점심은 아직? 내가 한 시 조금 넘어야 도착하는데, 한 시 반? 밥 먹을까? 별로? 어, 그럼 전화할게.
그 누적된 민간인 학살에 대한 보복이라고 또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또 지금까지 하마스는 이게 이제 어떤 많은 국가가 테러 조직으로 간주하고 있지만 또 카타르나 또 터키나 노르웨이나 스위스, 또 대한민국 정부까지도 완전한 테러리스트로 간주하고 있지 않기
두 시 전에는 가. 어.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양천중 고등학교 연구단지 방면 좌회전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이제 유일한 민간인 살해한 알카에다나 아이에스와는 조금 다르게서 접근할 필요가 있다.
일단 가자 지구의 지하에 있는 가자 메트로라고 해서 도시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이 그 전 세계 이 양측의 갈등을 수 있는 가능성이 어느 정도로 생각하십니까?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양천중 고등학교 연구단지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스라엘이 지상군 투입을 가장 우려하는 중에 하나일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협상과 공정이 완전히 봉쇄되어 있고 상태가 차단되어 있기 때문에 또 하마스가 직접 무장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테러하고 이제 장기간 공격을 못합니다.
잠시 후 사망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지상군에 대한 위험이 전혀 없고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다만 이 생필품 보급을 위해서 이집트와의 경계 사이에 수십 개의 땅굴을 파서 지금까지 생필품과 무기를 이제 유입해 왔거든요. 이게 어, 땅굴의 규모가 어느 정도이고 어떤 무기가 어떤 곳에 은닉되어 있는지 이게 대한 정확한 파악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이 이번에 이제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의 가장 큰 변수입니다.
네, 그 가자 메트로 조금 더 설명을 저 화면을 보면서 좀 설명을 좀 더 해주십시오.
네, 육해공이 완전히 이제 봉쇄되어 있는 상태에서 하마스가 이스라엘에 대항하는 생존 경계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거의 뭐 어, 그 메트로라는 것은 그냥 사람들이 겨우 어, 지나다니는 좁은 어, 땅굴이 아니라 전체가 한 오백 킬로미터로 연결되어 있는 완전한 지하 도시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대규모 미사일이나 로켓포가 자유, 자유자재로 이동이 가능할 정도로 아주 단단한 어, 지하 군사 시설을 구축해 놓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 안에 그러니까 뭐 학교라든가 예배당 이런 곳이 다 지금 저 안에 지하에 다 들어가 있는 건가요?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양청이길 방면 좌회전입니다.
어, 일부 시설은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팔십칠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생활은 지상에서 하지만 저거는 주로 이제 어, 생필품 보급이나 어떤 어, 군사 작전용으로 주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하마스 최고 지휘관 가운데 하나인 아이만 노팔이 사망했다. 공습으로 이런 보도들이 나왔는데 아이만 노팔이 어떤 인물인가요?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양청이길 방면 좌회전입니다.
어, 지금까지 뭐, 저, 이스라엘에 대한 공격을 주도해왔던 어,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 중에 하나죠.
이어서 팔십칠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어, 어, 하마스는 그 슈라라고 하는 최고 율법위원회들이 있습니다. 그 율법위원회 하나하나가 어, 막강한 권위와 유권해석권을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팔십칠
예, 오창이죠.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언제든지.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